오늘은 청소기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기를 바라며 지금부터 청소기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척을 해도 되고 이렇게 청소기로 빨고 나서 세척을 해도 됩니다. 세척을 해도 되고 나중에 쓰고 나서 조금 더 필터가 더러워지면 그때 세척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세척을 전번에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무선 청소기는 청소가 다 됐습니다. 청소기가 다 됐는데 이제 얘가 문제죠. 얘를 청소를 해야 됩니다. 얘를 청소를 해야 되는데 얘 청소를 먼저 하기 전에 얘는 필터가 두 개입니다. 얘는 필터가 두 개라서 얘를 먼저 청소하기 전에 먼저 쓴 필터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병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병을 널어서 습기 제거제를 이렇게 하나 넣어 둡니다. 혹시나 눅눅해지면 안 되니까 습기 제거제를 하나 안에 밀봉시켜 두고, 저번에 썼던 필터입니다. 상당히 더럽습니다. 이걸 청소하는 게 가장 힘들걸랑요. 얘를 청소하는 게 가장 힘듭니다. 청소기 청소할 때 얘가 제일 문제걸랑요. 그래서 저는 얘로 빱니다. 그냥 청소기로. 이렇게 청소기로 청소를 합니다. 깨끗하게 청소가 됐습니다. 더 깨끗하게 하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세척을 하셔도 돼요. 이걸 청소할 때 가장 힘듭니다. 이렇게 청소를 깨끗하게 하고, 이제 필터가 하나, 이렇게 깨끗한 필터가 하나 세척을 했다고 가정하에 이제 이렇게 필터가 깨끗한 게 하나 생겼죠. 생겼으니까 이 필터로 저걸 청소하고 이 필터를 끼우시면 됩니다. 필터를 청소했는 필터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청소했는 필터는 있고, 이제 여기 청소기를 여기 필터를 빼내면은 이렇게 문지가 꽉 차 있습니다. 이거는 막 털고 칫솔로 하면은 잘 안 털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음에 청소기 청소할 때까지 여기 병에다가 제습제, 안에 제습제를 이래 하나 넣고, 제습제를 하나 이렇게 넣고 병에다가 조심해서 문제 안 날리게 이렇게 보관을 해 뒀다가 다음에 청소할 때 청소하시면 됩니다. 가장 쉽게 청소기 청소하는 방법. 지금 세척을 해서 이렇게 완전히 건조가 되었으면은 청소한 필터를 끼워서 조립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얘는 이렇게 제습제를 안에 넣고 잘 유리병에 보관해 두었다가 다음에 청소기 청소할 때 그때 맨 마지막에 청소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청소가 모두 끝났습니다. 제 정보가 유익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청소기 청소하는 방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핑 TV KKM이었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